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행복소비자그룹의 현화.
네, 윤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오늘의 주제 알고 하십시오.
음.
뭘 알고 하라는 거냐?
알아야 면장, 이장도 하잖아.
네.
반장은 학교에서 추첨해가지고 알아서 시키는 거지만, 다단계 판매가 뭔지, 네트워크 마케팅이 뭔지, 후원 방문 판매가 뭔지는 알고 해야 정확한 길을 갈 수 있을 거 아니야. 이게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먹다가 어떻게 되겠어.
그렇죠. 음. 탈락이죠, 탈락.
어, 그런 거야. 그래서 다단계 판매가 뭔지, 네트워크 마케팅 뭔지를 정확히 알고 진행하십시오 라고 내가 얘기하고 싶은데, 안 알아봐?
네.
<laughs> 이게 맞는 줄 알고 안 알아봐.
왜 안 알아보실까요? 사람들이.
귀찮은가 봐. 그 교육장 센터 나가면은 그 분위기에 의해서 아, 이게 맞구나라고 생각을 해.
음.
근데 알아볼 땐 여러분 많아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공정거래위원회에 들어가서 보시면 되고요. 간략하게 좀 말씀을 드릴까?
네.
다단계 판매는요, 다단계 판매, 다단계 소비라고 안 그러죠.
음.
다단계 판매, 그리고 승급 도전, 마감, 뭐 이런 걸 주로 강조하는 데가 다단계 판매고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소비, 앞전 영상에서도 우리가 얘기한 것 같아. 그지?
네네.
야외에서.
네네네.
다단계 판매는 주체자가 판매자, 네트워크 마케팅은 주체자가 소비자.
아.
다단계 판매는 이백만 원에서 한 천만 원 정도 이렇게 진입으로 물건 사는 거, 일시불이든 누적이든.
음. 음.
네트워크 마케팅은 부담이 없어요. 내가 소비하는 것만 사면 돼요.
음. 음.
그러니까 쉬운 걸 하세요. 어려운 거 하지 마시고. 이걸 알고 하시라는 거예요. 알고.
음.
센터 가서도 이걸 기준으로 원칙으로 삼으시고 가서 교육 참석을 하시라고요. 음.
요거를 알고 교육장을 가면은 확실히 구분이 되겠네요.
음. 그럼.
음.
주최자가 누구냐만 따라서. 그리고 처음에 모를, 모를 수 있거든.
음.
하지만 미팅 참석하다 보면 이게 알게 돼. 자꾸 직급을 강조하잖아. 그럼 다단계 판매! 직급 얘기가 아예 없어. 어, 네트워크 마케팅!
음. 자꾸 직급을 강조하는 게 왜 다단계 판매일까요?
음. 사업자 목표의식이야, 목표의식.
음, 목표의식.
어, 어. 직급을 얘기하면 또 이야기가 길어지지만 회사의 함정이야.
음, 음, 그렇죠.
회사에서 내놓은 어떤 드라이브 정치 전략이거든, 그것은.
음,
회사에 돈 갖다 주는 거야, 그거는.
음, 그 일종의 회사의 어떤 전략 전술. 회사는 어쨌든 이윤을 창출하기 위한 어떤 곳이기 때문에 회원들에게 그 직급이라는 마케팅을 만들어서 그것을 도전하게 만들고, 회원들은 그 직급을 달성하면 뭐 일정의 보너스는 받지만 회사에 매출을 올려주고 있는 행위를 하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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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하신 회사의 드라이브.
일단 미국에서 네트워크 마케팅이 제일 출발을 먼저 했잖아.
네네네.
뭐 멀티레벨 마케팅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우리나라는 뭐 다단계 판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
네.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상.
음, 음,
여러분, 오래된 나라 선진국 이렇게 하지 않아요. 승급 도전 이렇게 하지 않아요. 그리고 전업으로 하는 사람들 그렇지 않아요. 하는 거 하면서 해요.
음,
일상생활 속에서 진행한다고요. 이유는 노후 준비, 추가적인 소득 창출.
음.
미국이라고 뭐 살기 좋은 나라입니까?
그 얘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예전에 대장님 암웨이 하셨을 때 글로벌 직급자들 다 모였는데 한국 직급자들만 무더기로 나왔다.
음, 음. 컨벤션이라 그래.
네, 컨벤션.
우리나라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전 세계에 진출해 있는 일종의 회원들이 모이는 큰 행사거든.
음. 네, 네, 네.
뉴 다이아몬드 이상이 한국이 제일 많이 등장하더라고. 자랑스럽게 생각했지.
아,
역시 한국이 최고야.
<laughs>
근데 그런 생각은 들었어. 왜 다른 나라는 왜 승급자가 이렇게 많이 없지?
음,
뭐 거의 없지? 그땐 몰랐지.
음. 야,
승급 도전을 안 하더라고.
아, 다른 외국들은 어,
오, 돈이 목적인 거지 승급이 목적이 아닌 거야.
어,
근데 한국은 승급을 하면 돈이 들어오는 걸로 거꾸로 알고 있단 말이야. 직급을 돈으로 보고 직급을 도전하고 있는 거야. 그 직급이 돈이 아닌데 그냥 핀인 것 뿐인데 헷가닥 해가지고 잘못 변질된 다단계로 하고 있는 거야.
음, 음, 음,
다단계 판매와 네트워크 마케팅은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구별이, 구분이 돼 있어. 구분이. 뭐 다단계 판매를 영어로 하니까 네트워크 마케팅이지. 아이, 그런 하수가 진짜 그런 게 아니라니까요. 글쎄. 구분돼 있어요. 구분.
음. 그런 말들 많이 하시죠. 다단계하고 네트워크마케팅 똑같은 말이다.
음.
실제 행위는 확실히 구분이 되잖아요, 그게.
내가 내 집에서 물건 소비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돈이 될 수 있다고.
진짜 그걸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 사람들이 대부분 자기 회사 이외의 어떤 정보는 잘 안 찾으려고 그러잖아요.
음.
그것도 좀 위험한 행동인 것 같아요. 여러,
바보지 바보. 바보지 바보. 꾸준하게 돈이 나와주는 그런 관련된 산업 분야라고 알고 교육 참석을 하고, 와 비전 있어 이렇게 알고 다단계를 시작하는데 어떻게 그 한 회사만 알, 알아보고 진행하는지 나는, 아, 난 뇌를 좀 열어보고 싶어.
음.
이렇게 좀 이렇게. 아유, 아유, 난 이해가 안 돼.
아, 그리고 또 이제 뭐 알아보는 분도 분명히 계실 거예요. 뭐 어떤 분들은 회사 여러 가지 놓고 비교해보고 나는 이 회사 진입했다, 제일 괜찮은 것 같아서, 그리고 다른 회사를 비교해도 비슷비슷하더라, 그 중에서 제일 괜찮은 회사를 하는 거다, 뭐 이렇게 하신, 생각하고 진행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품이 너무 또 좋고 괜찮아서 자기한테 잘 맞아서 그 회사를 활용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좀 더 다양하게 알아보는 게, 예, 더 자세하게 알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드네요.
음.
예.
저 유튜브 많이 보시면서 구분을 좀 할 줄 아셔야 돼요.
음, 음.
그냥 덥석 무는 거 아니에요. 특히 다단계는 사람 잃을 수 있어요. 시간 잃고 돈 잃고.
음.
여차하면 이거 패가망신할 수 있어요. 한국 다단계는.
폐가 망신한 사람 많고,
그런 분들 실제로 많이 보셨죠? 폐가 망신한.
아, 억수로 많어.
음, 진짜 집 한 채 날리고 이혼까지 하시고 자살하신 분도 계시고 막 그랬죠.
우리나라 한국 다단계는 없어져야 돼.
음.
우리는 다단계 안티가 아니잖아.
그렇죠. 음.
정확한 본질을 알려주는 계몽을 하고 있잖아, 행복소비자 동아리는.
네네네.
그런 의미에서 우리의 영상들을 좀 자주 보시고 홍보하셔서 제대로 알고 서로가 돈 벌어가는 그런 기회의 분야거든.
음. 행소가 최고다 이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알아보고 비교해 보시라 이런 차원의 얘기이고,
아니야. 너무 쉬운 네트워크마케팅 산업 분야를 완전히 실타래가 꼬여 있어.
음.
이게 삼십 년 이상 됐어, 이 꼬인 게 지금.
본인의 회사에서도 진짜 네트워크 마케팅의 본질에 입각해서 진행을 하는 그룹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 그룹을 또 찾아보시는 방법도 있을 테고, 만약에 없다면 소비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진행을 하면 좋겠죠.
음.
근데 이제 전에도 항상 말씀하셨지만 그런 소비 그룹 자체가 진행이 안 되는 보상의 구조를 갖고 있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요, 요런 디테일한 내용은 또 다음에 다시 예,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고, 결론을 한번 내볼까요?
음. 음. 결론, 다단계 판매와 네트워크마케팅 후원 방판이 뭔지는 최소한 알아보고 하시라는 거.
네. 음.
그 내용은 대화 나누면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예, 꼭 각인하십시오.
네네네. 네.
네.
행소 영상 여러 가지 보면 될 것 같아요.
음.
네. 자, 내용에 또 추가적인 궁금하신 부분이나 이해 안 가신 부분이 있으면 아래 댓글이나 오픈 카톡방에 질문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